십일월 마지막 주 날씨. 이번 주 다낭은 여전히 연말 특유의 비 오고 쌀쌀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육 도 사이로 선선하고 가벼운 비가 내리며 흐린 날이 많습니다. 주초, 구름 많고 가끔 산발적으로 가벼운 비가 내립니다. 시원하고 쾌적한 날씨입니다. 주중, 특히 저녁 시간대에 중간 정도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은 조금 낮아집니다. 주말, 아침에는 약간 햇살이 비치겠지만 저녁에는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은 이십일에서 이십삼 도씨 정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얇은 겉옷과 우산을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가 조금 내리긴 하지만 가벼운 비라서 여전히 핑크 성당, 다낭 박물관 등 관광지 산책이나 카페에서 거리 풍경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매주 다낭 날씨 업데이트를 위해 채널을 꼭 확인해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